그 한 나라의 치세와 난세를 만드는 것은 사람 쓰기를, 즉 용인의 현부에 달려 있어요. 사람을, 현명한 사람을 쓰느냐 그렇지 않는 사람을 쓰느냐에 달려 있고, 사람을 쓰는 데에 득실은, 즉 바른 사람을 썼느냐 그러지 못한 사람을 썼느냐는 것은 쓰는 임금의 현명하고 어두운 데에 달려 있어요. 그런 기점에서 볼 때 십 장을 이제 풀이하는 거죠. 가보 착송하여, 이 가부라고 안 읽고 가보라고 읽어요. 가보가 송을 지어서, 즉 송이라는 것은 이 시를 지어서 이구왕흉하노니, 이 구자는 원래는 연구할 구자인데 여기서는 다할 공자예요. 왕흉, 즉 흉자는 어지러움이에요. 왕, 저 임금의 어지러움을 극도로서 해보니, 즉 극도로 밝혀보노니, 식와 이심하야, 식자는 발어사예요. 별 뜻이 없어요. 아, 너의 마음을 변화하여 이흉 만방이여다. 만방, 즉 온 나라를 잘 살도록 길러줄지어다. 이제 구 장까지는 전부 다 왕이라는 말을 직접 드러내지 않았어요. 아, 구 장에서 왕자 얘기했었죠? 아왕불령이라 했으니까. 근데 십 장에 와서는 직접 누가 썼다고? 내가 썼다고. 누구를 위해서 썼다고? 저 임금의 잘못됨을 위해서 썼다고. 무슨 얘기예요? 저, 저 앞에서는 이제 윤씨 앞에서는 한마디 농담도 못하고 쩔쩔매는 상황인데, 그쵸? 이젠 나 할 말 다 했으니 잡혀가도 좋다? 그러면서 이제 왕의 잘못을 마지막으로 들춰내는 거예요. 부야라 가는 씨요 보는 자니. 가는 씨예요. 가씨지, 가씨. 자는 보는 자예요. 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성년식, 즉 성인식을 할 때 이름에 보, 그 보, 가부족을 보충해서 써준 거라 했죠. 주 대부야라, 주나라 대부였다. 이 예전에는요, 춘추라는 책을 보시면 대부 이하는 이름이 나오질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그 역사를 쓸 때 적어도 지금 말하면 장관 이하는 이름을 거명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그냥 그 밑에 사람들은 전부 다 백성, 그죠? 백성. 그 이제 백성이라는 말은 그 당시 관리자들은 전부 모자를 써서 검은 모자든 무슨 모자든 다 모자를 썼고 일반 백성들은 모자를 안 썼거든요. 그래서 백성이라고 그래요. 라오빠이싱, 지금 중국 발음 그러죠? 그래서 백성이라고 나왔다 그래요. 네. 구는 궁이요, 구자는 궁구할 궁자니까 달궁자예요. 와는 이게 화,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제발 이제 끝으로 마지막으로 제발 임금님께서 당신 마음을 좀 바꿔서 우리 백성들을 좀 살게 해주십시오. 그런 말이에요. 휴근 양냐라, 길러준다는 뜻이에요. 가보 자언호대, 가보가 스스로 말하되 작위 차송하야 이 송을 지어서 이 궁구 왕정 혼란지 소유하야. 그 왕정, 왕의, 왕, 임금의 정, 임금 정치의 혼란한 것이 유래된 바를 궁구하여 다 밝혀서 기기 개심 영려하야 바랄 기자지요. 그 개심 영려, 마음을 고치고 생각을 바꾸어서 이 휴양 만방냐라. 그 바꿔서 만방을 휴양 잘 길러주기를 바란다라고 마지막 장에 쓰고 있는 거란 말이죠. 진씨왈 윤씨 여위하여 사인 부득 희담이연을. 진씨가 말하기를 이 태사 윤씨는 여위하여, 여자는 이게 엄려하다 할 때 려자지요. 엄려라고 해서 아주 너무 무섭고 무섭게 한다 그런 얘기예요. 무섭고 위세가 등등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희담, 그 희담하고 희롱하고 농담하고, 즉 우스갯소리 한마디도 할 수 없는 상황이거늘. 이 가보 작시하고 가보가 시를 짓고 내 부 좌표 기 추럭이하야, 그리고 또다시 스스로 그것이 자기에게서 나왔다라는 것을 겉으로 드러내서 이신당 윤씨지 노이 불사자는 그 자신으로서 자기 몸으로서 윤씨의 성냄을 당, 감당하면서도, 그죠? 당자는 이게 맞닥뜨리면서도 불사자는 사양하지 않았던 것은 무슨 얘기예요? 이제 죽음을 불사하고 딱 이렇게 내세운 것은 개 가보는 주지 세신이라. 왜냐하면 가보라는 사람은 주지 세신이다 말이죠. 주나라의 세세로 이어져 오던 고관 대작의 신하였다 이죠. 어떻게 보면 그 주나라와 함께 벼슬을 줄곧 이어서 해왔던 그런 집안이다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의여국으로 구존망고야라. 그 의리가 그 한 나라와 함께, 즉 주나라와 함께 함께 존하느냐 망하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이었단 말이죠. 동래 여씨왈 편종고로 편종의라 한편이 이 절남선 편이 끝날 때쯤 되었기 때문에 고로 군기 난분하여 그 난리의 근본을 궁구하여 귀지 왕심원하니, 그 난리의 소인이 어딨나라고 찾아보니까 결국에는 왕의 마음자리 있더라 이거죠. 마음으로 돌렸으니 칠한자는 수 윤씨나, 이렇게 난리를 일으키고 난리를 이룬 사람은 비록 윤씨지만은 이 용 윤씨자는, 그런데 윤씨를 썼던 사람은, 그 윤씨라는 사람을 쓴 사람은 왕신지폐하라. 왕의 왕 마음이 폐 가리워져 있기 때문이라. 즉 왕의 마음이 밝다면 저렇게 어리석은 윤씨를 써지 않았을 거고, 왕의 마음이 밝지 못하고 어두웠기 때문에 저렇게 윤씨 같은 사람을 썼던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 이씨왈 맹자왈 인부족 여 적야며 정부족 여 간가라. 이씨는 맹자에 있는 그 본문을 인용하는 거지요. 맹자에 뭐라고 나왔냐면 인부족 여적, 임금이 사람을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하나하나 들먹이면서 그 사람이 깜이 아니다라고 아니다라고 지적할 수가 없어. 그게 적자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정치가 왜 잘못 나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족 여간냐라. 그 정치 해나가는 것들을 좋게 간자는 이게 하나하나 이게 따져서 잘못된 거를 이게 뭐 헤집어낸다고 하나요? 찾아내고 들춰내고 하나하나 꾸집어내고 잘못된 거를 사사건건 시비할 수가 없다 말이죠.
오직 대인이라야, 오직 그 대인이라야만 위능 격 군심지 비라 하시니, 능히 격자를 잘 보셔야 돼요. 격. 격자는 바로 잡을 격자야. 능히 임금 마음의 비, 비뚤어진 것을, 잘못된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 결국엔 뭐예요? 임금 한 사람의 마음만 밝게 잡아주면 밑에는 자동이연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임금의 마음을 바로잡을 사람은 오직 대인이라야 가능하단 말이죠. 실은 맹자가 이 말을 하시면서 야, 그런 거를 하려면 적어도 나 정도는 돼야지 하는 그런 말씀도 좀 볼 수 있어요. 그죠? 아니면 그렇게 직접 표현 안 했지만은 우리가 느낄 때 성인의 마음으로 그 임금의 마음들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 그런 얘기겠죠. 개 용인지실과 대개 사람을 쓰는 그 실수와 정사지과 그 정치로 하는 그 일들의 잘못됨이 속의 군집이나 비록 다 임금의 잘못이기는 하나 연이나 불필, 불필 선눈야라. 반드시 먼저 따질 게 못 띈다 이거죠. 유격 군심집이 즉 오직 임금 마음의 비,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만 한다면 정사 무불선해요. 그 정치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선하지 않은 것이 없을 것이고 용인계 듣기 당일이라 사람을 쓰는 것이 다 그 합당하게 될 것이다. 합당함을 얻을 것이다 말이죠. 철남산 십 장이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육 장까지는 한 장이 팔 구로 돼 있고 이 끝에 사 장은 한 장이 네 구로 돼 있죠. 서해 이 차 위 유왕지 시로대, 이 각 시마다 서가 있다겠지요. 그 서에 이 차 이것으로서 이 시로서 유왕의 시라고 삼았는데, 이 춘추 환 십오 년에 춘추는 춘추라는 책이에요. 춘추의 환은 환공이라는 임금이에요. 노나라 환공. 춘추의 노환공 십오 년조에 유가보 내 국어하니, 그 가보라는 사람이 내 국어 와서 수레를 구하, 구한다라는 그런 조문이 있으니, 어, 주의 위 환왕지세니. 그때가 언제냐 하면 주나라 때로 대비한다면 환왕, 환왕 때의 세대가 되니 상거 유왕지종이 이 칠십오 년이니 거, 거기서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유왕이 나라를 망치는 그때까지는 이미 칠십오 년이라는 간극차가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 부지기인지 어, 동이라. 그 여기 환왕이라고 하는 그 아니 유왕 때 지은 시가 있으니까 그 유왕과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확실치 못하다. 그러니 대저 서지 시세 개부죽시니. 대개 이 시마다 붙였던 서문은 그 서문에 따진 그 시대는 다 좋게 믿을 수가 없으니 금고거론이 가야라. 이제 우선 그걸 그냥 비워두는 것이 가할지어다. 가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전람선편을 처음부터 쭉 이렇게 읽어보시면, 읽어보고 곰곰이 읽다가 책장을 덮고 생각해보고 또 다시 읽어나가고 책장을 덮고 생각해보고 하면 어쩌면 그렇게 뭐 예나 지금이나 시대가 흡사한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가보작송하야 이구왕흉하누니 시과이심하야 이흉만방이여다. 부야라 가는 시요 보는 자니 주태부야람. 구는 궁이요 와는 화요 후군 양야람. 가보자언후대 작위차송하야 이궁구 왕정혼란지 소유하야 기기계심영려하야 이휴양만방야람. 진시왈 윤시려 위하여 사인부득희다미연을 이가보 작시하고 내 부자표기 주러기하야 이신당 윤시지노이 불사자는 개가보는 주지세신이니 의여국으로 구춘랑구야니라. 동래여시왈편중의구로 궁기난본하야 이귀지 왕시몬하니 지란자는 수윤신합 이용윤시자는 즉방심지폐야라. 이시왈 맹자의 왈 인부족 여정냐며 정부족 여간야람 유태인이라야 이는 격군심지 비라하시니 개용인지실과 정사지과의 개 수계군지비납 연이나 불필선논야랍 요격군심지비즉 정사무불선의요 용인개듣기 당의리라. 전람산 십장이라. 서예 이차 위요왕지 시루대 이춘초 환십오 년에 유가보 내국어하니 어주의 위환왕지세님 상거 유왕지종이 이칠십오 년이니 부지기인지 동이라 대저서지시세이 개부족신이님 금고고러니 가야라.